오늘은 사십 대 여성의 사주 들고 와봤습니다.
네. 네. 네.
사주부터 말씀드릴게요.
네.
팔십이 년 사월 십칠 일.
<coughs> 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은 사주가 다재다능한 그런 사주인 것 같아요. 일반 회사원, 장사 이런 것보다는 예체능에, 그러니까는 뭐 예술, 배우, 뭐 연기, 뭐 가수, 뭐 운동, 뭐 그림, 이는 예체능 쪽으로 너무나도 소질이 많고 끼가 많은 사주.
음.
우리가 이렇게 예체능의 사주가 많다는 거는 이름과 얼굴을 알리는 사주고 조금 화려한 사주다.
네.
이런 사람이 그는 끼가 없으면은 이십 대 초반부터 미용 기술을 배워서 미용 쪽으로 풀어묻고 자기 걸 하고 살아가야 되고, 어, 뭐 저는 이런 사주는 뭐 예를 들어 이십 대, 이십 대의 점을 보면, 야, 너는 결혼하지 말고 혼자서 사는 게 낫지 않겠니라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.
음. 음.
왜? 혼자서도 얼마든지 잘 사니깐요.
음.
하는 일이 막힘없이 사주가 탄탄하고 좋아요.
네.
하지만 이 사람의 사주를 보면 일부 종사는 무조건 할 수가 없어요. 어떤 누구를 만나도 일부 종사가 깨지고, 어떤 누구를 만나더라도 조금 외로운 사주, 외롭게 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 재작년부터 인간바람이 불어서 뭔가, 어, 조금은 속 시끄러운 일, 그 속 시끄러운 일이 밖에서 속 시끄러운 일보다는 가정에서 속 시끄러운 일이 많이 보인다. 이 사람은 결혼한 걸로 보여요. 왜? 이 사람 밑으로 자손도 보이거든요.
어, 네.
예, 근데 이 사람은 재작년부터는 어찌 보면 이혼수, 공방수 이런 게 다 들어왔어요. 어, 그래서 이런 사람이 저한테 찾아와서 선생님 저 이혼을 해야 됩니까? 뭐 살아야 됩니까? 그 둘 중에 하나 답을 주세요라고 하면 저는 이혼을 해라고 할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사람을 보면 한평생 혼자 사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.
어.
이 사람이 예를 들어 지금 배우자가 있어서 배우자와 이, 이, 이혼을 하더라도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그 시간이라는 건 오, 육 년을 넘기지 않을 것 같아요.
음.
오, 육 년 넘기지 않고 또 인연의 바람이 불어서 또 가정을 저는 꾸미는 걸로 보이거든요.
음.
사주가 어떻게 보면 삼십 대, 삼십 대보다 사십에 접어들어서 활동하는 게 조금은, 어, 그전보다는 조금은 주춤하지만, 사주가 막히거나, 어, 이제 내가 그전에 했던 일이 뭐 다시 그걸로서 못 해먹고 살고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
음.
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되면 또 뭔가, 어, 왕성한 활동을 저는 이렇게 하는 걸로 보이거든요.
네.
음. 그래서 저는 뭐 이런 사주가 결혼을 안 하면 정말 내가 뭐 크게 사람한테 상처도 안 받고 그냥 일하는 재미로 이렇게 열심히 살면 좋지만, 결혼을 하게 되면 사람한테 상처를 한번 받아야 되고, 어, 일부 종사가 힘들어서 뭔가 또 이별이 들어와야 되고, 음, 저는 그래 보이는데 사십의 중년에 오십의 중년에 크게 이 사람이 고생을 하거나 이런 거는 보이진 않습니다.
어.
어, 뭐 사주는 크게 나쁜 사주는 아닌 것 같아요.
어.
어, 그리고 우리가 그런 게 있잖아요. 자식이 있으면 이제 이런 것도 많이 물어봐요. 저희가 이혼을 할 건데 애가 있는데 애는 뭐, 뭐 아빠가 키우는 게 낫습니까? 제가 키우는 게 낫습니까? 이런 걸 또 물어보는데, 저는 이분을 봤을 때 이분으로 밑으로 자손하고는 합의가 들기 때문에 이혼을 하더라도 이분이 자식을 키워야 된다.
음.
어, 저는 그렇게 나와요. 연예인, 연예인인 것 같은데, 음, 예, 그런 것 같아요, 저는.
연예인입니다. 이시영 씨라고 아시나요?
이시영 알죠?
그 권투도 하고 그분이 최근에 이혼을 했습니다.
예, 이시영 알죠? 예, 예, 예. 음. 어, 이혼했어요?
네.
어, 잘했어요. 어.
아,
뭐 무당이라고 남의 가정을 함부로 이혼해라 말아라 이런 건 아니지만, 이 사람의 사주를 보면 뭐 제가 뭐 그냥 무당이 아니라 그냥 일반인, 뭐 아는 오빠라든지 뭐 친오빠라든지 주위 사람이면 야, 막 사는 게 다 그렇다, 참고 살아라, 이 이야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, 사주를 이렇게 보는 사람은 어, 이혼하는 게 맞다는 말이 나올 겁니다.
네. 음, 네. 음,
어. 그래도 저는 이 사람은 한평생 혼자 살 것 같진 않아요. 어, 오, 육 년 안에는 인연이 나올 것 같아요.
재혼을 한다는 거네요?
예, 예.
어, 어,
재혼합니다, 이 사람. 예, 재혼해요. 그럼 사주가 저는 뭐 이 지금 현재 이혼을 한 번을 해서 아, 내 팔자는 왜 이러노 이렇게 또 부정적으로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, 오히려 이혼을 하루라도 빨리 잘했고요.
음,
왜? 이걸 이혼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이혼하거든요.
음,
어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잘 될 거라고 보입니다. 이 사람.
음.
네, 이상입니다.
네, 지워보겠습니다.